거부할 수 없어. 봐봐. 일단은 지금 좋은 게 뭐냐면 상수함수가 아닌 두 다항함수죠. 그러니까 우리 지금 내신 대비할 때 다항 나오면 제일 먼저 뭐 하랬어요? 차수 봐야 돼요. 그거 기본값인 거 맞죠? 그래서 F랑 G가 다항이고 G의 한 부정적분이 large G고 쭉 가갖고 만드는 건데, 그럼 봐봐. 그러면 해보세요. 그럼 지금 보는 게 봐봐. 여기 가조건 어떻게 써먹을 거예요? 일단은 지금 봐봐. 쭉 보면요. F의 1 값은 음수고 large G 빵은 1이고 지금 이거 fx를 적분한 게 요 값이라는 거 맞죠? 맞아? 그러면 일단 가조건보다 나조건 먼저 써볼까요? 나조건이 제일 많이 봤던 건데 이거 보면 제일 처음에 뭐 하랬죠? 제일 처음에 하는 거는 아래 끝, 위 끝 맞춰서 f의 1 값을 보면 얘는 빵 되고 1 넣을 거니까 얘는 6, 2 되는 거 맞죠? 얘는 1이니까. 그죠? 그리고 그 두 번째가 뭐가 나오냐면 양변을 미분해요. 미분하면 지금 f'x가 얘가 gx가 되고 플러스 18이 나오거든요. 그쵸? 근데 우리가 지금 f랑 g가 다항이니까 차수를 봐야 되는데, 야, f'이 g랑 똑같네요. 그 f는 g보다 한 차수 높은 거죠? 맞아? 그러면 이제 가조건을 데리고 와서 차수를 해보자고. large G도 어차피 small g를 적분한 거니까 차수 높은 거거든요. 그럼 봐봐. 그러면 그 gx가 제일 낮은 차수니까 얘를 n차라고 하면 n 플러스 1차죠. 그러면은 미분하기 전에 요 안에가 딱 이게 2n 플러스 1차인데 미분해버리면 2n차가 되는 거고. 그쵸? 얘는 더하기죠. 더하기면 뭘 곱하든 간에 얘는 그냥 n 더하기 1차거든요. 우변은. 그럼 둘이 같으려면 그냥 n 값은 1이에요. 그래서 gx가 1차예요. 이거 많이 봤잖아. 그죠? 그러면은 시작하는 게, 야, 꼴을 보면요. f를 정해야 돼. f를 정해야지만 답이 나올 수 있는 상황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은 f를 정하려면 gx 정해서 시작하는 게 봐. 그럼 gx가 1차식이면 요 놈을 그냥 ax 플러스 b라고 가요. 그러면은 그 대문자 gx는 얘 부정적분이니까 2분의 ax의 제곱이고 bx고 적분상수가 얼마, 이건 1 나와요. g빵 1이니까 얘는 1 쓰면 되는 거 맞고, 그리고 조심할 게 fx는요. 우리는 요거죠. 그러면 얘는 뭐냐면 fx는 적분한 게 large g니까 대문자 g에다가 x 집어넣은 거 빼기 대문자에 1 집어넣은 거 하고 얘를 쓰면 여기가 플러스에서 18x 마이너스 12까지가 지금 fx예요.
그쵸? 그러면은 얘 1 넣어봐. 1. 1 집어넣으면 이 g의 1 값이 얼마냐면 요게 2분의 a고 플러스 b고 더하기 1이 이렇게 됐으니까 g에서 1은 죽거든요. 이렇게 1은 죽죠. 그러면은 얘 이쁘게 쓰면요. 봐봐. 그러면은 쓴 게 요 fx가 뭐가 나오냐면 gx가 a죠. 그럼 다 써요 그냥. 그러면은 2분의 ax의 제곱이고 bx고 1은 죽을 겁니다. 죽을 거고 여기 빼기 붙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a 되고 빼기 b 되고 1은 죽었고 플러스 이거 18x 빼기 12까지가 fx예요. 그쵸? 물론 이거 1차 묶어야 되는데 일단 묶어. 그쵸? 그럼 이게 fx 되는 거 맞죠? 졸려요, 은경이. 일어나 빨리. 맞아? 근데 야, 우리는 그건 a, b만 정하면 되네. A, b만 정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a, b를 <laughs> 정하려면 방법은 뭐밖에 없냐면 이 미분값밖에 없어요. 얘를 미분해요. 어? 미분하면 이 곱미분할 거죠? 다 써볼게요. 써보면 봐봐. F prime이 뭐냐면 얘를 미분하는 거죠. 그쵸? 얘를 미분하면 뭐 나와? F prime이? 이거 A, X고 플러스 B 나오고 상수 다 죽고요. 더하기 18이 이렇게 나오죠. F 미분하면. 그러면은 G를 그냥 쓰면 여기다가 지금 AX 플러스 B를 그냥 쓰시고요. 더하기하고 F를 그냥 써. 그러면은 G 미분하면 그냥 A만 남을 거고 F를 그냥 쓰면 이거 데리고 와, 이렇게 데리고 와서 요렇게 붙으면 좌변은 곱미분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우변은 봐봐. 얘는 그냥 쓰면 되잖아요. 그럼 얘는 쓰면 봐봐. 는 가갖고 18이고요. GX가 그냥 올 거니까 얘 그냥 쓰고 그리고 지금 더하기에서 2 곱하기 F'X죠. 근데 F'X가 아까 봤어요. F'은 GX 더하기 18이거든요. 그냥 그래. 그러면 써보면 여기에 2 묶어서 GX에다가 18 더하면 AX 더하기 B 한 다음에 플러스 18 쓰면 돼요. 그죠? 그리고 더하기 22가 요렇게 있어서 요 식을 만든 거거든요. 맞아? 그러면 우리 목표는 뭐다? 목표는 A랑 B만 꺼내오면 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A는 그냥 2차항 계수만 보면 되는 거 맞나요? 그래서 일단은 A를 구해. 2차가 언제 나오냐면 요렇게 곱할 때 나오고 요거 한 개 나오죠. 그러면은 이게 나오는 건 여기 A의 제곱 나오고 여기서 플러스에서 2 곱하기 A 제곱하고 이게 X의 제곱의 계수야. 근데 얘는 2차가 얘밖에 없죠. 얘밖에 없으면 는 해서 이게 9 곱하기 AX 제곱인 거니까 A 구하는 건 얘네 둘만 비교를 하면 되거든요. 그죠? 근데 야, 얘가 1차인데 A는 빵일 수 없죠? A 빵 상수니까. 그러면 A가 빵은 아닌 거니까 는 두면 A 하나 날려요. 날리면 나오는 게 봐봐, 여기서 나오는 게 2분의 3A 나오죠. 아, 맞죠? 3A 나오고 요게 9가 되죠. A 하나 죽였으니까. 그거는 나온 게 A의 값이 9 곱하기 3분의 2가 나와서 A 값은 6입니다. 그럼 A는 구했습니다. 그쵸? 구했고 B를 구할 건데 이걸 다 전개할 겁니까? 자신 있나? 난 없는데. 그럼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어? 뭔가 수치를 대입하자고. 제일 좋은 수치 대입 뭐야? 빵. 빵 넣어요, 빵. 빵 집어넣으면 x에다 빵 넣어요. 빵 집어넣으면 얘 죽고 여기가 지금 그 b 플러스 18 나오고 여기가 b인 거고 더하기 a가 있는데 빵빵 다 죽으면 마이너스 2분의 a 남고 빼기 b가 남고 얘도 빵 죽었고 빼기 12가 이렇게 있죠. 물론 a는 6 넣을 거야 이따가. 그러면은 는 가서 빵빵 집어넣으면 앞에 18 있고요. 1만 남고 빵 집어넣으면 여기서 플러스 2b에다가 36이고 더하기 22가 이렇게 돼요. 맞아? 그러면은 a에다가 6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6 집어넣으면 그냥 이거 6 될 거고 6 집어넣으면 2분의 a는 <clears throat> 얼마가 돼요? 얘는 3이 돼, 3. 여기는 이게 3이 되는 거 맞죠? 맞아? 그러면 여기 안에 값이 얼마가 되냐면 요게 빼기 b 마이너스 15가 돼요. 그쵸? 그리고 이 안에도 산수하면 2b에다가 이게 23이죠? 23을 더하면 플러스 얼마? 59가 되죠? 그래요. 그러면은 다 전개하고 b를 구해야 돼요. 그쵸? 그러면 갑시다. 가시면 <clears throat> 이거 b제곱 나오죠? 플러스 18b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6b가 나오고 빼기에서 이게 90인가요? 6 곱하니까? 그럼 90이 나와요. 그리고 는 가시면 여기가 이게 2b가 넘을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36b가 오죠. 그리고 빼기 18 곱하기 59가 요렇게 오면은 되거든요. 어?
60 아니에요?
60이에요?
앞에 1 했잖아.
어디가?
1 더하기
1 더한 거지, 23에 3, 4.
22, 23 한 거예요. 헷갈리지 마. <laughs> 괜찮아요? 그러면 봐봐. 그러면은 얘 다 마무리 지으면 b의 제곱 나오고 여기가 빼기 이거 12b죠. 그럼 이게 마이너스 24b가 되고, 야 90이랑 얘네가 다 18의 배수죠. 그쵸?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18 묶으면 이게 5 남죠. 5. 여기 5가 남고 더하기에서 59가 되면 64네 이거. 그쵸? 그러면은 이게 64거든요. 그럼 는빵. 는빵 하면 이거 인수분해 하셔야 돼요. 그쵸? 인수분해 다 왔어 이제. 다 왔으면 b제곱이고 24b고 빼기서 18 곱하기 64로 가서 이거 인수분해 돼야 안 돼요? 이거 돼요. 이거 뭘로 되냐면 봐봐. 요 값이 요게 18이죠. 18. 그럼 이게 18이 3 곱하기 6이고 얘가 지금 4 곱하기 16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해보면 이게 48 나오고 24가 나와요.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이거 48하고 24인 거니까 이게 여기다가 빼기를 붙이면 돼요. 맞아? 네. 그러면 지금 B 값이 뭐랑 뭐 나오냐면 48하고 마이너스 24가 나오거든요. A는 6이죠. 근데 이거 어떻게 가르냐면 아까 우리 봤던 게 G의 첫 번째 항이 음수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GX는 요 놈인 거니까 그러면 GX를 쓰면 봐봐. 일단 GX는 얘가 6x로 시작하는 거 맞죠? 그래 안 그래? 근데 1 넣어서 음수를 하면 이 뒤에 값이 양수면 안 되죠? 그리고 뒤에가 마이너스 24가 있으면 되는 거 맞죠? 이게 지금 GX예요. 어? 그쵸? 그러면 지금 구해놓은 게 그 A가 6이고 B가 마이너스 24예요. 근데 우리가 이걸 구할 게 아니고 뭘 구하냐면요. fx를 hx를 적분할 거죠. 그럼 f를 구해야 돼, f를. 맞아? 근데 f는 누구였냐면 fx 좀 더럽지만 요 놈이거든요. 요 놈이면 아까 봐. 그거는 a에다가 6 놔봐, 6. 아까 구해놓은 게 a가 6이고 b가 빼기 4니까 이거 f 정해봐, f. 그럼 이거 f 뭐 나와 이거? 보시면 요 놈이 6 집어넣으면 3x 제곱 나오고 마이너스 24니까 24x고 여기 빼기 6 나오죠? 빼기 24고 그러면은 플러스 18x에다가 빼기 12 하시면 어디 가요?
빼기 3인데.
6이 아니라
아, 2 나눠서? 감사합니다. 큰일 날 다시 다 왔어. 이만큼이죠? 맞아? 그러면은 F가 뭐냐, F가? F가 여기서 땅땅땅 하면 지금 fx가 나온 게 3x, 어?
플러스 24. 마이너스 b여서 플러스 24. 빼기 b였잖아, 빼기 b.
아, 여기?
네.
아씨. 네. 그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뭐 나와 이거? 여기가 마이너스 6x 나오죠? 요렇게 더하면. 그리고 상수는요? 얘가 빼기 15고 24면 여기 얼마? 더하기 9가 나오는 거 맞나요? fx가? 그래 안 그래요? 그쵸? 그러면은 f는 구했죠? F는 구했고 이제 그러면은 니네 이거 산수한 거 우리 더 이상 차이 없어요. 이거 인정해요? 그럼 이거는 지워도 돼요? 산수한 거는? 이거 막 0 집어넣은 거? 이만큼 지워도 되나? 응? 써야 돼? 아니 0 집어넣어서 그 B하고 인수분해서 B가 빼기 24 나온 거고 A 6 나왔고 요 밑에 장만 좀 빨리 써봐. 써보세요. 이 정도 산수는 좀 합시다. 수능 완성이 자꾸 산수가 엄청 긴데 니네 그 문제가 안 어렵고 변별력 높이려면 산수밖에 없어요. 그죠? 돼요? 지워도 돼요? 윤경아?
네.
봐봐. 그럼 다 왔어 이제. 봐봐. 이제 뭐 하냐면 그 우리 사회인가 봤던 거 나오는데 집 해보셔봐. 정리하면 fx가 요거죠. 얘 완제 만들면 이거 나오거든요. Fx가. 그 꼭지점 1,6이야. 1,6이고 뭐를 구하랬냐면 hx를 요렇게 있는 건데 얘를 이거 만족할 때 h를 g4부터 g6까지 적분을 하래요. 그럼 봐봐. 다 왔어, 이렇게. 다 와서 만들어 봐봐. 만들면 야, 일단 보세요. 이게 또 이거 두 칸, 여섯 칸 올리는 거죠, 이렇게. 반복되는 거. 요거 익숙해요, 이제 이거? 이런 표현? H를 X로 두 칸 가고 6 올리면 다시 H란 얘기예요. 그럼 우리는 요 범위만 그리면 봐봐. 그러면 일단 그 fx가 1부터 2까지는 요 놈이죠. 그러면은 h를 만들어 봐요. 그럼 우리는 hx를 쓰면 요 놈이 x값이 0부터 1 전까지는 여기다 빼기 붙이고 11을 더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 함수가 뭐가 되냐면 요 값이 빼기 1 붙이면 빼기 3에다가 x 빼기 1 제곱 빼기 6인데 플러스 6 되는 거 아닌가? 11 더하면?
네.
그쵸? 이거 되는 거 같고요. 그리고 x값이 1부터 2까지는 그냥 f를 그리려니까 얘는 그냥 데리고 와서 요렇게 그린 값을 그려서 얘를 이동시키란 얘기예요. 맞아? 그럼 봐봐. 그러면 요게 좀 크게 나오는데, 야 봐봐. 지금 적분 값이 뭐냐면 이게 G4부터 G6까지죠. 그럼 GX 구해놨죠 우리가. GX가 지금 누구냐면 아까 했었는데, 그러면은 지금 GX가 뭐냐면 GX가 6x고 빼기 24?
124.
요만큼 되는 거 맞죠? 그러면은 G에다가 4를 집어넣은 값은 빵이네요.
예.
그쵸? 빵부터고 지금 G에다가 6을 집어넣으면 12가 되니까 0부터 12까지 적분해야 되는 거야, H를. 맞아? 그러면 봐봐. 그럼 해볼게요. 그러면 좀 크게 그려야 되니까 얘를 좀 줄입시다. 좀 줄여서 글씨는 보이니까 정리 좀 하시고요. 그쵸? 그래서 얘를 그려볼게요. 그려보면 지금 봐봐. 요렇게 Y축이 있고 X축이 있는데 이게 0과 1 사이니까 한 1이 한 이쯤에 있다고 볼까요? 보면 이쯤에 1이면 얘가 위볼이고 얘 X에 빵 나온 값은 얼마 이거? 3이야 3. 빵 넣으면 3이 3. 그러면 얘는 위볼이고 1 넣으면 6이거든요. 그럼 그래프가 여기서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가시고요. 지금 요때 값이 얼마고? 3이고 요때 요만큼 얘가 6이야 6. 이게 6인 거거든요. 근데 얘 그래도 봐봐. 얘는 이게 아볼인 거 맞죠? 그러면은 1,6이 원래 꼭점이니까 얘는 여기 2가 요렇게 오면 이쯤에 2가 있다 치면 어? 이게 졸면 안 돼, 민경아.
안 졸려요.
버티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은 여기가 6이면 얘 2 집어넣은 값은 얼마죠? 2 집어넣으면 얘 9야 9. 9죠 9. 30 올라가서 그래프가 얘가 요렇게 올라가고 봐봐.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요렇게 오고요. 지금 여기 값이 이게 9가 되는 거 맞죠? 이게 지금 9야 9. 그럼 이거를 1, 이게 2고요. 이 그림을 어떻게? X로 두 칸 보내고 6칸 올리래요. 그러면은 봐봐. 요만큼을요. 지금 이렇게 올려고 이렇게 다 붙이란 얘기거든 이게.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여기 해보시면 얘를 봐봐. 두 칸 온 거고 이게 3이죠. 이게 9죠.
예.
이렇게 붙으란 얘기해. 그럼 이걸 계속 다 더하란 얘기예요. 그래 안 그래? 그건 얼마 더? 0부터 12까지. 그러면 얘는 딱 이쁜 게 지난번에 나왔었잖아요 이거? 얘는 요렇게 쭉 다 이어질 거 아니에요 이게. 그죠? 이어지는 거 맞죠? 그러면은 항상 지금 요 놈이 짝수개면 딱 홀짝해서 딱 이쁘게 딱 포개지는 거 맞죠?
네.
그럼 우리는 그 삼각형 넓이나 사다리꼴 구하는 건데 그러면은 이게 1부터 10이면요. 1 갈 때만 3 올라가죠?
예.
그러면 얘가 10이면 몇 칸 올라가요?
36.
어? 그러니까 12칸, 11을 가면 한 칸마다 3이니까 36이 올라가죠.
예.
그쵸? 그러면은 얘 그려지는 게 봐봐. 이게 요렇게 있는데 좀 축소해 그리면 지금 여기가 0인 거고, 그쵸? 0인 거고 여기가 12라고 하면요. 그쵸? 얘가 지금 0이고 이게 12가 되면 이때 값이 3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3에서 이게 얼마 이거? 36이 올라가죠.
네.
맞아? 30 올라가니까. 그러면은 이거 요렇게 가서 붙으면 지금 여기 있는 요만큼의 길이가 얼마 이게? 요게? 여기가 36이 되는 거 맞아요? 그래 안 그래? 그쵸? 그러면 여기가 지금 그 36이 되는 거고 요만큼은 3이고 얘 x축은 지금 12고 얘도 3인 거니까 이거 다 뭉개면 다 일자 되는 거 맞죠?
예. 네. 예.
그러면 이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게. 괜찮아요? 이해돼요? 근데 좀 이게 몇 번이야 이거? 22번이라서 산수가 암만 길어도 이 정도는 좀 물론 처음에 푸는 건 아니고 다른 거 다 해놓은 다음에 좀 보자고.
네.
그쵸? 이게 이렇게 뭉개고 가는 게 벌써 두 번째 나왔죠? 실전모의에서. 그래 안 그래요? 그럼 어디 좀 올려줘요? 그럼 다 얼마야 그러면? 답내면?
250.
200. 맞아요. 괜찮아? 그러니까 숫자가 좀 더러워도 산수가 더러워도 그냥 해요. 힘있냐? 풀어야지 우리는. 그죠?